알리익스프레스 추천 피트니스 용품 베스트 3. 이 제품은 자동 리바운드 복부 롤러입니다. 이 제품은 더블 디자인으로 안정성을 제공하며 breast stroke 복부 트레이너로 효과적인 강도 훈련이 가능합니다. 전화 거치대와 팔꿈치 지지대 기능이 추가되어 편리함을 더했죠. 가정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체육관용 피트니스 장비로 복근 운동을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자신만의 피트니스 루틴에 딱 맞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. 디지털 카운터 엉덩이 트레이너는 다리와 골반 바닥 근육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혁신적인 운동기구입니다. 손, 엉덩이, 코어를 활용한 다양한 운동이 가능하며 특히 허벅지 안쪽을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근육 이완 기능이 있어 부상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카디오 훈련에도 적합합니다. 개인의 강도 조절이 가능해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건강한 몸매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피트니스 바는 가정이나 야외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운동 도구입니다. 손과 코어를 중심으로 한 강도 훈련에 최적화되어 있어 혼자서도 효과적인 스트레칭과 근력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짧은 형태로 설계되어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운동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운동 초보자부터 경험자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피트니스 루틴에 추가해보면 좋겠습니다.